보탈이 죽여버려. 빨리 한 판 끝내고 듀오하러 가야 돼. 보탈이랑 4, 5켜낭 하기로 해가지고. 하, 보탈이한테 존나 갈궈야 되겠다. 보탈아, 사족보행 힘 보여줄게.
<laughs> 사족보익 씨.
보여줄게. 팬이 남자친구 1등.
어, 이거 두 명 고르면 끝나네?
아, 두
오리사
안 돼.
명밖에 안 돼요?
두 명 고를 수 없냐?
오, 좋다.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이거야, 이거.
오, 오리사 두 명에 둠피 두 명.
내가 원했던 거라. <laughs> 아, 뭐야?
아,
더블 메르시. 아, 이거 역할 제한 풀었대, 역할 제한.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그 역할당 고를 수 있는 거.
오리사 두 명에, 오!
어우, 둠피.
와, 씨발. 와,
야, 가자, 씨발.
유코코볼.
6둔피다, 이거는. 이건 6둔피다.
유코코볼.
오, 너무 좋다.
복지전 대 코코볼. <laughs>
이거 <laughs> 뭐냐?
아!
상대도 6등피일 것 같은데.
여기 인포 있다, 여기.
아, 이거 뭐야, 이거.
징그러.
이거 뭐야.
아, 이거 인포 있다, 우리 이쪽에.
아, 이거 뭐 분위기 모르네 이거.
어, 육호그?
어.
안돼, 안돼, 너무 양심 없어. 우리 꺼내 그냥.
달려들자.
정크랫을 하지.
어우, 역겨워, 저거.
일로와 이 새끼야. 에라웃.
포탈 둠피 개피.
지금 두 마리 잘라놨거든?
아니, 앞에도 둠피, 옆에도 둠피, 뒤에도
둠피 둠피.
세 마리 잡았어.
둠피니까 뭘 봐야 될지 모르겠어요.
세 마리 잘랐어.
에라웃.
아, 안 돼!
아, 로비.
아, 허브는 좀 선 넘지 않았나.
아니, 둠피가 앞에, 뒤에, 옆에 다 있어요. 어딜 봐야 되는 거야? <laughs>
무빙.
야, 저기 솜브라 나왔다.
아, 나도 해킹 당했다.
좆됐다.
포탈이 함층에. 포탈이 밤.
아, 해킹 당했어요.
어, 나 살려줘!
<laughs> 아, 나도 둠피스트 꺼낸다.
아, 피에로님이 그거였구나.
<laughs> 철권이야, 이거? <laughs> 오버워치 언제부터 철권 모드가.
지금.
아, 씨!
오, 좆됐다.
좆됐다. 아니, 숨어 있었네, 여기.
거기 입구컷 가는데, 누가?
둠피 개피.
포탈이 천둥둔피예요, 천둥둔피.
내 죽여 빨리.
포탈님만 천둥이에요? 아닌데,
내 두 번째 남자친구 빨리 죽여야 돼.
망치.
SKDNFFK 저 사람도 그거던데? 그 천둥이던데? 와, 이 파멸. 파멸이 파멸에 파괴.
와, 깍자!
야야, 가자 가자 가자. 포커싱 맞춰, 포커싱 맞춰.
왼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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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에 트레랑 둠피 있다.
여기야, 방 안에 다 있어, 방 안에 다 있어.
방 안에 둠피 피, 방 안에 둠피 피.
<laughs> 햄스터다, 햄스터, 이번에.
68 드라이버 하면, 68 드라이버 하면.
야, 햄찌 루시오 하자, 햄찌 루시오.
팔드라이버
야, 김피스트님 루시오 한 번만. 달리는 거야. 고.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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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와, 이 당구공이야, 이거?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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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레이싱 게임이에요?
아, 준비, 갈고리 준비.
저 벽 박는데?
준비 시작! 고!
어, 둠피 조져,
내려치고 전.
둠피 다 터진다.
둠피 조져.
야, 야, 앞으로 가, 얘들아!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아, 너무 아파.
나이스. 둠피스트, 둠피스트. 나이스.
야, 다월측 존나!
야, 리퍼 나온다, 리퍼 나온다.
일로와. <laughs> 리퍼 나오는 거 봐.
아!
리퍼네.
<laughs>
아씨. 야, 리퍼 뭔데? <laughs> 아, 계속 달려, 계속 달려.
계속 달려, 계속 달려. 계속 달려. 끝까지 달려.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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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나 이거 죽는다, 이거. 존나 아프다. 이거 해킹이야.
야, 리퍼 노망령 필! 아, 저 새끼 노망령인데?
리퍼 딸피, 씨발. 존나 세. 리퍼 개쎄, 진짜.
야, 원숭이
타니!
아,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체인지! 원숭이 체인지, 원숭이 체인지!
원숭이, 오케이, 오케이.
아, 원숭이 오케이.
이거 리퍼 있는데 괜찮은 건가, 이거?
원숭이 체인지 오케이.
아, 녹여, 녹여, 녹여. 지짐이. 우리 전자레인지가 되는 거야, 전자레인지.
리퍼가 있으면 뭐해요, 윈스턴이.
전자레인지야, 전자레인지.
어딨어, 어딨어. 야, 리퍼, 리퍼, 리퍼.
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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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
리퍼, 리퍼 까, 리퍼 까, 리퍼 까.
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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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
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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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
계속해, 계속해.
어이, 씨발.
<laughs>
<laughs>
아, 안 된다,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야, 우리 거의 샌드백인데, 그냥?
아, 씨.
<laughs>
샌드백이야, 이거.
그니까, 걸어다니는 샌드백.
아, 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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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
맥크리?
맥, 맥.
섬광 다다다다당.
아,
가자, 가자, 가자.
촬영이었네. 방송에 나지.
뭐야, 이거 리퍼 공.
나이스!
나이스.
<laughs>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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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속 켜줄게, 이속 켜줄게, 이속 켜줄게.
맞다.
달려, 달려. 어떻게 봐. 일로 가!
아니, 이걸 밀면 어떡해! <laughs> 아니, 그걸 밀어버리면 어떡해.
<laughs>
아, 그러게, 루시오가
아,
아니, <coughs> 무조건 사는
밀었네?
아, 루시오 누구냐?
건데, 갑자기.
루시오가
야, 루시오 누구냐?
무조건 사는 건데. 가고 있어.
존나 재밌다.
막았어!
나이스.
아, 씨발, 머리 위에서 둠피스트 나오네.
지렸다.
꺼내, 햄찌 꺼내, 햄찌 꺼내.
햄찌꺼내, 햄찌꺼내, 햄찌꺼내.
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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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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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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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명 밟아, 한 명 밟아야 돼. 밟아야 돼. 뛰어, 뛰어, 뛰어.
안 돼!
안 돼!
밟아야 돼, 밟아야 된다고, 밟아야 돼.
뛰어졌어.
<laughs> 공 3명이.
아, 우리는
아, 뛰어졌어. 아, 씨.
시작부터 웃음으로.
아, 진짜. 방금 막 끝난 진짜 초등학교처럼 햄찌가 다다다다 달려나왔는데.
<laughs>
아, 진짜 개웃기네.
아, 그래도 저기 옆에 이름 달려있다.
아, 저 총알 한 발만 더 있었어도 진짜.
최고의 트롤.
아,
뭐야, 11대 아니구나. 뭐야, 저거 나 때 아니었나?
아깝다.
아, 웃겼다.